아이고, 이게 누구십니까?
아, 반갑습니다.
우리 예, 투잡스티비의 그 일 등 공신이신 우리 김한님 아니십니까?
네. 네. 아, 그렇죠.
<laughs> 예.
제가, 근데 사실 제가 나온 것 치고는 제 네임밸류가 있는데 생각보다 성장을 좀 덜 하셨더라고요.
예. 음. 아, 그래서 예.
네. 저를 쓰고도 못 쓴, 확실히 도구는 이 장인이 누구냐에 따라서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예, 예. 예. 그럼 어떻게 뭐 저 넙죽 엎드려 가지고 석고대죄라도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.
아, 이제 카메라가 꺼지면 그때 좀 하시고, 네, 저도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좀 조심해 주셔야.
아, 그때 예. 아, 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 뭐 방송도 하시고 뭐 이러신 분이다 보니까 제가 또 각별히 또 잘 모실 수 있도록 예, 일단은 뭐 그리고 혹시나 또 우리 구독자분들도 궁금하실 수 있는데 그 김한님은 혹시 우리 저 투잡스티비에 얼굴이 공개 저 얼굴이 나온 영상이 사진 포함해서 예, 나온 영상이 몇 개 정도 되는 줄 아십니까?
네네. 아, 네네. 네. 아, 네네. 한, 제가 찹쌀떡 팔 때 나왔고, 그다음에 찹쌀떡 뭐 후기 할 때 나왔고, 한 두 번 정도?
예, 예. 예, 예.
두세 번 정도 나왔지 않나요?
아, 두세 번보다는 많습니다.
네.
예, 생각지도 못한 또 나름 또 창원에서는 또 셀럽이시기 때문에 예, 그 나온 부분이 있는데 그 일단 여기서 우리 구독자분들께도 이벤트 어, 하나 나갑니다.
네. 네.
김한님 얼굴이 나온 영상이 어, 투잡스티비 채널에 몇 개가 있는지, 예, 사진 포함해서입니다.
아, 네네.
사진 포함해서 몇 개가 있는지를 어, 그 댓글로 달아주시면 돼요. 찍으셔도 됩니다. 다 어차피 투잡스티비 한 이백팔십 개 되는 영상을 다 찾아보실 수는 없을 테니까 <laughs> 그냥 찍으시면 돼요.
<laughs> 네.
예, 댓글 많이 다시라는 부분으로. 그래서 정답을 맞추신 분, 어, 첫 번째로 맞추신 분은 문화상품권 얼마 드릴까요? 오천?
만 원 정도는 하셔야, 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오, <laughs> 만 원.
그래도 구독자가 오백 분이 넘으신데, 지금.
아, 오케이. 만 원. 그러면 두 번째 맞추신 분은? 뭐, 어, 오천 원.
뭐 오천 원 이렇게. 네.
예, 세 번째 맞추신 분은? 예, 삼, 삼천 원 나오면 안 되겠지만.
네, 알겠습니다. 네.
예, 그렇게 하고, 아니, 아니, 제가 줄게요. 예.
그렇죠. 제가 주는 건 아니죠. 네.
아, 그렇죠. 예. 제가, 예, 그래서,
제가 주는 건 아닌데 그냥 문화상품권 십만 원짜리로 하는 건 어떨까요?
아, 뭔 소리 합니까, 지금?
<laughs> 어차피 제가 주는 게 아니니까.
<laughs> 예. 예, 일단은, 음, 그렇게 일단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.
그러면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면 될 것 같고, 오늘은 우리.
네.